강용석 징계안을 상정합니다. 국회법 제백오십팔 조의 규정에 따라 이 안건에 대한 심의는 비공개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윤리특별위원회의 손병규 의원 나오셔서
자, 뒤로 더 물러서요. 뒤로 더 물러. 뒤로 더 물러라니까.
총 투표수 이백오십구 표 중 가 백십일 표, 부 백삼십사 표, 기권 육 표, 무효 팔 표로서 국회의원 강용석 제명안은 헌법 제육십사 조 삼 항의 규정에 따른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얻지 못함에 따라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이번 임시국회에서 그 강용석 의원 제명건이 저희는 통과되리라고 기대를 했는데 어, 통과되지 않아서 일단 심히 유감스럽습니다. 원래 국회 내에서 설치한 윤리심사자문위원회하고 윤리특별위원회에서 제명이 결의가 된 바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것을 통과를 못 시킨 것은 전형적인 제식구 감싸, 국회의 제식구 감싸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국회의 인권의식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떻게 대응할지는 봐야 되는데요. 그리고 특별히 그 지금 백삼십사 명이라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이것을 반대했다는 데 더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. 정말 국회의원, 국회의 그 윤리 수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
어, 오늘 본회의에서 강용석 의원의 제명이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왔는데요. 어, 뜻밖의 결과가 나와서 국회의원 이백구십구 명 전원에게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. 어, 들리는 말로는 모 의원이 이 정도 율로 제명이 되면 우리 중에 남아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했다는데, 어, 이 말이야말로 누워서 침 뱉기가 아닐까요? 음, 취업을 앞둔 재학생으로서 우리 사회의 이 형편없는 평-, 양성평등 의식이 너무 걱정스럽습니다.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을 꼭 기억하려고 합니다.